인간 관계 때문에 곤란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친구들 사이에서는 발랄한 사람도 낯선 자리에 가면 어찌해야 할지 몰라 새 구두를 신은 듯 불편해합니다. 내향적인 사람들에게는 생각보다 심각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내향성과 외향성은 수전 케인이 콰이어트에서 설명한 대로 상당히 선천적인 부분이라서 근본적으로는 고치기 어렵습니다. 여러분 역시 그런 곤란을 겪고 있다면 유용한 방법을 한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주면 됩니다. 논산 훈련소에서 잠을 깨던 첫 아침이었습니다. 기상 나팔이 울리는 순간 조교들은 침구 정리와 전투복 착용, 그리고 연병장 집합 완료에 10분을 준다고 했습니다. 손발이 어지럽고 아수라장이 따로 없었습니다. 자리는 비좁은데 군대 모포는 페투치니 파스타면처럼 얇고 길어서 혼자 개기가 여간 어렵지 않았습니다. 각자 자기 모포를 붙잡고 끙끙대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것을 놓아두고 옆 사람의 모포를 잡았습니다. 둘이 하니 쉽게 접힐 뿐더러 각도 살았지요. 옆 사람의 모포를 마치자 말하지 않아도 제 모포를 같이 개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를 본 다른 병사들도 알아서 둘씩 짝을 지었습니다. 가진 것을 먼저 주면 됩니다. 요청하기 전에 주어야 됩니다. 받은 사람은 돌려주게 되어 있고 그 과정에서 쌓이는 친분은 덤입니다. 그렇다면 공부에 몰두하고 있는 여러분은 무엇을 줄 수 있을까요? 잘 가르쳐주는 우등생을 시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먼저 주는 것이 답입니다. 365 공부 비타민, 먼저 주는 것이 답이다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오늘은 김연수 씨의 소설가의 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이 책에 보면은 굉장히 멋진 문장이 뒷면에 쓰여 있어요. 매일 글을 쓴다. 한순간 작가가 된다. 이 두 문장 사이에 신인, 즉 새로운 사람이 되는 비밀이 숨어 있다. 정말 멋지지 않나요? 매일 글을 쓰다 보면은 어느 한순간 작가가 된답니다. 물론 저도 그랬습니다. 계속 블로그에 특별한 보상이 없어도 글을 쓰고 쓰고 또 쓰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 책이 나왔죠.
창작을 하는 다른 모든 분야에서도 사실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계속 혼자 좋아서 기타를 치고 곡을 작곡하고 시를 쓰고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신이 연주자가 되어 있고 작곡가가 되어 있고 시인이 되어 있고 그렇겠죠. 우선 아무런 보상이 없어도 매일 무언가에 몰두하는 거, 그게 우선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말콤 그래드웰의 아웃라이어란 책이 있죠. 그 책이 분류상으로는 경제 경영서에 속하지만 사실 저는 이 책을 힐링 서적으로 읽었습니다. 아웃라이어에는 저 유명한 1만 시간의 법칙이 나와요. 누구나 하루에 3시간씩 10년, 그렇게 1만 시간을 노력하면 한 분야에서 두 다리로 우뚝 설 수 있는 전문가가 된다는 이야기. 이상하게도 제게는 그 법칙이 마치 어깨를 토닥이는 아버지의 커다란 손바닥처럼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주위의 다른 사람들은 많이 그랬습니다. 1만 시간의 법칙을 듣고 10년이라니 그 무슨 끔찍한 소리냐 하면서 입을 딱 벌리고는 마치 자기 스타일이 아닌 상대를 만난 소개팅 자리처럼 뒤도 돌아보지 않고 자리를 떴죠. 모차르트나 비틀즈 같이 설득력이 충분한 사례를 눈앞에 대하면서도 자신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내용인 양 그 자리에서 관심을 끄더군요. 혹여 일부 관심을 보인 몇몇 사람들도 그냥 그렇다더라 하는 수준의 가십거리로 받아들였을 뿐 단단한 의지나 펄펄 끓는 열정으로 이어진 경우는 흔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우는 예는 더 흔하지 않았죠. 하지만 저에게 1만 시간의 법칙은 자기개발 이론 이전에 하나의 커다란 위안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처음에는 그것이 세상의 공평함에 대한 증거이기 때문이리라 생각했습니다. 타고난 천재는 없다. 마치 눈먼 자들의 세계에서 유일하게 눈 뜬 사람인 것처럼 차원이 다른 결과물을 내놓는 사람들도 알고 보면 스스로의 노력을 통해 그 자리에 간 거다. 그런 이야기였잖아요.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을 보면 그래도 이 세상은 합리적인 이유가 살아있는 곳임에 틀림없다. 네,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제가 받은 위안을 다 설명할 수가 없더군요. 나 자신에게 적용되는 어떤 메시지가 있어야 했습니다. 나든 너든 그 누구가 되었든 탁월성을 향한 케이블카를 타는데 공짜가 없다는 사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문득 이런 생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누구에게도 공짜가 없다는 말은 반대로 해석하면 그 누구라도 탈 수 있다는 뜻이구나. 다만 그 비용만 제대로 지불한다면 말이죠. 1만 시간 동안 노력하면 이룰 수 있다는 법칙이 무라카미 하루키가 평생 동안 지하실에 가득 채울 정도로 원고를 써갈겨댔다는 사실이, 파블로 카잘스가 90이 넘은 나이에도 하루에 6시간씩 첼로를 연습했다는 그 일화가 제게 진심으로 위로가 되었던 것은 바로 그 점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갔지요. 그러므로 똑같이 하면 똑같이 될 수 있습니다. 과연 얼만큼 해야 도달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부차적인 문제입니다. 공부를 하면 과연 합격할 수 있는지, 노력을 하면 진짜로 부자가 될 수 있는지, 꿈을 꾸면 정말로 이룰 수 있는지, 노력에 상응하는 보상에 대한 확신조차 가지기 힘든 이 세상에서 똑같이 하면 똑같이 될 수 있다는 선언만으로도 마음을 쓸어내리기에는 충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두 손으로 움켜쥘 수 있을 정도로 확고한 믿음이었어요. 저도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였죠. 거기에 얼마만큼의 시간이 걸리느냐 이 문제는 겁을 집어먹을 만큼 큰 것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노력의 여부와 관계없이 어쨌든 시간은 흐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루에 3시간의 노력을 기울이든 아니든 어쨌든 10년 후에는 2025년이 되지요. 그때 저는 40 중반의 아저씨가 될 겁니다. 하루 종일 잠만 자든 웅크리고 앉아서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든 잠을 줄여 책을 읽고 글을 쓰든 어쨌든 10년이란 시간은 흐르긴 흐를 겁니다. 아웃라이어에서 위로를 얻었다는 말은 바로 그런 확고한 믿음이 조급증과 불안감이 넘실대는 이 바다에서 조난자를 구조하듯이 저 자신을 쑥 건져냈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게 위안을 주는 또 다른 이야기가 생각났어요. 예술가여 무엇이 두려운가 라는 작고 예쁜 책입니다. 원제는 Art and Fear인데요. 인디 예술계에서는 베스트셀러로 제법 알려진 책이라고 해요. 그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수업 첫날이었다. 도예 선생님은 학급을 두 조로 나누어서 작업실의 왼쪽에 모인 조는 작품의 양만을 가지고 평가하고 오른쪽 조는 질로 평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평가 방법은 간단했다. 양으로 평가하는 집단의 경우는 수업 마지막 날 저울을 가지고 와서 작품의 무게를 재서 그 무게가 20kg이 나가면 A를 주고 15kg이 나가면 B를 주고 하는 식이었다. 반면 질을 평가하는 집단의 학생들은 A를 받을 수 있는 완벽한 하나의 작품만을 제출해야만 했다. 한 학기가 지나고 평가 시간이 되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일어났다. 가장 훌륭한 작품들은 모두 양으로 평가받은 집단에서 나온 것이다. 양 집단이 부지런히 작품들을 쌓아나가면서 실수로부터 배워나가는 동안 질 집단은 가만히 앉아 어떻게 하면 완벽한 작품을 만들까 하는 궁리만 하다가 종국에는 별로 내보일 것이 없게 되고 만 것이다. 많이 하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수를 하고 망가지기도 하고 스스로 무너지기도 하면서 가능한 많이 그리고 빨리 시행착오를 거친 집단에서 최고의 결과물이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이렇게 실수를 많이 해야 우리는 저 높은 그 자리에 닿을 수 있는 걸까요? 타고난 재능이 있어서 손쉽게 멋진 작품들을 쑥쑥 쏟아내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보지 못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그것들은 한편으로는 우리의 두려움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나는 재능이 없을지도 몰라. 나는 그렇게 공부를 잘 할 수 있는 그런 운명의 사람이 아닌지도 몰라 하는 두려움인 거죠. 예술가여 무엇이 두려운가의 한 대목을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능은 노력하지 않고 얻은 것이라는 일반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조만간 작업이 막히는 때가 오는 것은 당연한 결과이다. 당신이 두려워하던 바로 그 순간 아닌가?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이다. 자신에게 있는 능력은 자신이 최고의 작품을 만드는 데 충분하다. 가진 재능이 얼마나 되는지 걱정하는 것보다 더 쓸모없고 흔해 빠진 에너지 소모는 아마도 없을 것이다. 이것은 성공을 거둔 예술가들에게도 마찬가지다. 재능이란 하늘이 내린 것으로서 예술가 자신이 어찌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다. 모든 예술은 신에게서 받은 선물이며 예술가들은 예술 창조를 할 때에 문자 그대로 정신이 나가는 자들로 규정했던 플라톤 외에도 많은 철학자들이 이런 주장을 펼쳤다. 하지만 이는 델피 신학자나 얼간이 학자들, 일부 텔레비전 설교자들을 위한 것일 뿐 실제 세계에서는 그렇지 않다. 만일 재능이 전제 조건이라면 예술작품이 훌륭할수록 창작하기가 더 쉽다는 결론에 이르게 된다. 하지만 슬프게도 운명은 그렇게 관대하지 않다. 빠른 시간 내에 성숙한 시각을 전개시켜온 예술가가 혹시 있을 수 있을는지는 모르겠지만 수없이 많은 예술가들은 황금의 시기와 메마른 시기를 통해 방향과 재료, 주제를 끊임없이 수정해가면서 힘겹게 힘겹게 자신의 예술을 가꾸어 나아가고 있다. 이 세상은 위대하고 눈부신 천성을 타고 태어났지만 아무것도 창조해내지 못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 있다. 그리고 일단 그렇게 되면 세상은 곧 그들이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다. 그렇다면 왜 나는 잘 안 되는가 하고 물어본다면 우리는 예술 창조는 힘든 것이니까 라고밖에 대답해 줄 수 없다. 즉, 우리가 걱정해야 할 것은 무엇을 하느냐이지 그것이 어렵냐 쉽냐가 아니다. 재능에 관해 실질적으로 던질 수 있는 문제는 이것이다. 누가 신경을 쓰는가? 누가 알아줄 것인가? 그리고 재능이 있다고 뭐가 달라지는가? 대답은 간단하다. 그 누구도 신경 쓰지 않고 알아주지도 않으며 그 어떤 차이도 없다. 90살의 고령에도 미국의 건축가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는 설계를 멈추지 않았고 미국의 여류 사진작가 이모젠 커닝햄도 손에서 카메라를 놓지 않았으며 스트라빈스키의 손 또한 여전히 오선지 위를 오갔고 피카소의 붓도 꺾이지 않았다. 예, 그렇습니다. 요컨대 위대한 성공을 거둔 모든 예술가들은 자신의 재능과는 무관하게 매일같이 괴로워하면서도 끝없이 끝없이 해야 할 일에 매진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죠.
재능 따윈 상관없습니다. 내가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운명인지 아닌지, 내가 머리가 좋은 사람으로 태어났는지 아닌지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것이 쉽냐 어렵냐를 따지는 게 아니라 그냥 날마다 해야 할 일을 매일매일 하는 것뿐입니다. 저는 김연수의 소설가의 일을 읽으면서 아웃라이어를 보았을 때와 같은 향기의 위안을 느꼈습니다. 소설가 김연수는 스스로를 가리켜 오직 쓰는 작가라고 이야기하죠. 언제 도달할 수 있을지 어떻게 도달할 수 있을지는 나중 문제로 제쳐둔 채 20년간 오직 쓰기에만 진력해온 작가. 김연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소설가의 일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에게 자신이 경험한 시간의 흐름을 소설로 보여줄 수가 있다면 결과적으로 그는 소설가가 된다. 나는 소설가 마스모토 세이초의 전집에 대한 위키피디아의 설명에 감동받은 적이 있다. 그의 전집은 일본 문예춘추에서 모두 66권으로 출간됐는데 일본 위키피디아는 거기에다가 이런 상큼한 주석을 달아놓았던 것이다. 실제로는 전집이 아닌 선집. 그보다 더 감동적인 일화는 에디거 월러스다. 30살부터 작품을 쓰기 시작해 27년간 170권이 넘는 장편 소설을 남긴 소설가다. 월러스의 비서가 그를 찾는 장거리 전화를 받고 한창 집필 중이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상대방은 이렇게 말했다. 그럼 그 소설을 탈고할 때까지 기다리겠소. 너무나 할 일이 없어서 결국 나는 중앙도서관의 정기 간행물실에 앉아서 닥치는 대로 책을 읽기 시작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는 노트에다가 무언가를 쓰기 시작했다. 그게 시작이었다. 그 해에 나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글을 썼다. 북회귀선의 헨리 밀러는 자신이 스스로 소설 쓰기의 원칙을 이렇게 세웠다고 합니다. 언제나 제일 먼저 할 일은 글을 쓰는 일. 그림을 그리고 음악을 듣고 친구를 만나고 영화를 보는 등 다른 일들은 그 다음에. 멋지지 않나요? 마스모토 세이초가 평생 66권의 전집을 남겼는데 그것이 사실은 선집이었답니다.
그가 쓴 방대한 책에서 일부 모아놓은 것이 66권이래요. 에드거 웰러스는 27년간 170권이 넘는 장편소설을 남겼고요. 중앙도서관에 앉아 닥치는 대로 무언가를 읽던 김연수는 어느 순간 자기 스스로도 펜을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김연수는 하루에 수십 편의 시를 썼답니다. 완성된 시 옆에 시를 쓴 날짜가 아니라 시를 쓴 시간을 적어두었답니다. 닥치는 대로 읽고 끊임없이 썼습니다. 20여 년 전 대학생 때 혜화동의 단칸방에 앉아 펜을 잡고 머리를 쥐어뜯었던 김연수. 그라고 해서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없었을까요? 오직 쓰는 작가 김연수 역시 저와 같은 색깔의 위로를 먼저 글을 썼던 수많은 작가들로부터 받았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걱정할 시간에 차라리 하는 자세지요. 그런 자세를 본받아 무지막지하게 글을 써댄 전설적인 선배 작가들에 대한 동경이 김연수의 글에는 묻어납니다. 확신의 향기입니다. 저렇게 하면 나도 될 수 있을 거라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 그런 확신입니다. 그렇게 그는 성공할 수 있을까? 언제 자리를 잡을 수 있을까? 그런 사소한 고민을 한편으로 제쳐두면서 그저 계속 문장을 쏟아냈던 겁니다. 그렇다면 꿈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소설가의 일처럼 각자 자신의 일을 끊임없이 해야 될 것인데요. 그 길을 조금이라도 덜 힘들게 갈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똑같이 하면 똑같이 다 할 수 있다는 말에는 똑같은 고통을 감내해야 한다는 말은 생략되어 있지 않은지요? 그 질문에 대해 김연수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최대한 느리게 노력하라고. 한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느리게 달리는 방법은 다음과 같았다. 집을 나서자마자 스톱워치를 누르고 아무 방향으로나 달려간다. 최선을 다하지 않기로 했으니까 조금만 힘들어도 걷는다. 줄곧 힘들면 줄곧 걷는다. 그렇게 절대로 최선을 다하지 않는 15분 지나면 다시 돌아서서 집으로 향한다. 돌아올 때는 걷든 뛰든 내 마음대로 한다. 그렇게 안일한 속도로 가봤자 어디나 갈 수 있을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저 역시 혀를 끌끌끌 차려는 찰나 김연수는 이렇게 덧붙였어요. 세상에서 가장 느린 달리기는 그 어떤 날에도 할 수 있었다. 결과적으로 나는 매일 달리는 사람이 됐다.
가장 느리게 달릴 때 매일 달릴 수 있고 매일 달릴 때 가장 많은 거리를 달릴 수 있다. 이런 방법론은 김연수의 소설 쓰는 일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글을 얼만큼 썼느냐가 아니라 소설을 생각하면서 3시간을 보냈느냐 아니냐로 글쓰기를 판단하니 결과적으로 나는 매일 소설을 쓰는 사람이 되었다. 그렇게 매일 소설을 쓰게 되면 가장 느리게 쓸 때 가장 많은 글을 그것도 가장 문학적으로 쓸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된다. 이것이 소설가의 일을 펴낸 오직 쓰는 작가 김연수가 그의 달리기와 그의 글쓰기에서 증명해낸 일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들 각자에게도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일을 하든 공부를 하든 아니면 그 무엇을 하든 우리 걱정은 하지 맙시다. 오직 노력할 뿐입니다. 어떻게 노력해야 되느냐? 느리게 하면 됩니다. 느리게 살살 힘들지 않게. 그렇게 함으로써 매일매일 달리고 매일매일 공부할 수 있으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 책 소설가의 일 역시 힐링 서적으로 읽었습니다. 공부를 하는 많은 분들이 공부를 하는 내내 불안해합니다. 나도 과연 다 할 수 있을까? 나도 합격할 수 있을까? 저 사람은 나보다 머리가 좋은 것 같은데 내가 저 사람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위를 둘러보세요. 주위에 있는 여러분보다 똑똑해 보이는 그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과 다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역시 다들 주위를 보면서 남들은 나보다 똑똑한 것 같아, 재능 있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우리는 걱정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할 일은 이미 저 높은 산 위에 올라간 저 많은 사람들이 다들 똑같이 하면 된다는 것을 믿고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딛어서 저기에 도착했다는 사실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요. 그저 우리도 그 사람들이 하는 양만큼 해 나가는 겁니다. 공부하기 싫어지면 어떡하나요? 느리게 하면 됩니다. 조금씩 살살 느리게. 하지만 매일매일. 그렇게 쓰다 보면, 그렇게 연주하다 보면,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 우리도 실력 있는 연주자가 될 수 있고 유능한 작곡가가 될 수 있고 괜찮은 소설가가 될 수 있습니다.
하물며 마스터해야 될 분량이 정해져 있는 공부는 말해 무엇 하겠습니까? 불안해하지 마세요. 다들 불안해하면서 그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그분들이 한 것만큼 우리들도 하면 닿을 수 있습니다. 네, 본격 공부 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오늘은 김연수의 소설가의 일에 있는 한 대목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로 쪽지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출판사에 있는 제 에디터 분께 연락이 왔는데 출판사로 365 공부 비타민에 대해서 문의를 주신 분이 계셨다고 해요. 예, 감사합니다. 제가 쓴 책이지만 굉장히 좋아요. 예, 이렇게 말씀드리니 낯뜨거운데 인스타그램에서 365 공부 비타민이라고 치시면 얼마나 많은 수험생 공부하는 분들이 이 책에서 위안을 얻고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더 많은 분들이 365 공부 비타민에서 위로를 얻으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만 물러갈게요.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